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주의 인터폴에 뜬 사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차량 한 대당 지금 뭐 1만에서 5만 파이에 판매 중이고 뭐 12만 5천 파이 뭐 이런 것도 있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면은 12만 5천 파이에 뭔가 벤츠를 가져간다 이런 것들이 뭐 상당히 의미는 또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나오는 것처럼 이 사진인데 지금 보는 것처럼 뭐 새거 또는 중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벤츠 C300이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5만 1000 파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계산기로 좀 두들겨 봐도 5만 1000 파이에 지금 우리가 파이코인이 0. 대충 한 2, 1달러 정도 돼요. 그러면은 1710 파이 정도 되고 10달러 정도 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1달러당 한 1400이면 대충 한 1500만원 정도의 벤츠 C300을 산다는 얘긴데, 자, 여러분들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온 것처럼 6,200에서 7,600만원이다라는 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확인해 볼 때 지금의 이 가격과 비교를 해본다면은 뭔가 굉장히 가격적으로 약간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쵸? 6,200에서 7,600만원 가격 차이가 좀 나는데 이게 이제 새 거다. 그쵸? 또 새 거래요. 그리고 또 볼까요? 여기 보면은 다른 거 지금 뭐 있을까? 이거 C300이라고 돼 있는 거 2015년형 벤츠 C300 15년형 가격 쳐볼까요? 대충 뭐 가격은 떨이 수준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은 15년형은 좀 싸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연식이 있더라도 가격대는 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그건 58,900 파이. 그리고 이 외에도 도요타 코롤라 스포츠 에디션이라고 나오는데 뭐 이런 것들이 13,000 파이다 이렇게 돼 있기도 합니다. 아무튼 가격 자체가 막 엄청 싸다 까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 차량을 많이 아시는 분들은 이게 가격이 싼지 비싼지 대충 판단은 될 거예요. 일단은 뭐 이런 상태인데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여기 써있는 글이에요. 자, 보시면 GPM에 있는 외국 중고 차량은 도난당해서 아프리카로 운반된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폴에 나왔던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자, 인터폴에서는 서아프리카 경찰 작전에서 도난 차량 불법 거래 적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2주 동안 12,000대 이상의 차량을 검사해서 새로운 조사를 시작을 하고, 자, 2주 동안 12,000대 이상의 차량을 검사하여 새로운 조사를 시작하고 조직범죄와의 연관성을 밝혀냈다라고 나옵니다. 보면은 프랑스 리옹, 서아프리카의 자동차 범죄를 표적으로 삼은 국제경찰 작전을 통해 150대의 도난 차량을 적발하고 75대 이상의 차량을 압수를 했다. 인터폴이 조성하고 서아프리카 12개국의 국가법 집행기관이 수행한 이 작전 코드명은 세이프 힐스였고 18개의 새로운 수사를 시작했고 2개의 조직범죄 집단이 연루된 사실을 밝혀냈다고 하죠. 인터폴의 도난 자동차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적발된 이 도난 차량의 대부분은 캐나다에서 불법으로 거래가 되었지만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에서 도난 신고가 접수된 차량이 많았다라고 해요. 인터폴의 SMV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해당 가구의 196개 회원국의 경찰은 의심스러운 차량을 조사하고 해당 차량이 도난 신고되었는지 즉시 알아볼 수 있다라고 하죠. 2024년에는 SMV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27만 대의 차량이 도난을 당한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인터폴 조직 범죄 및 신흥 범죄 담당 국장인 데이비드 컨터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대요. 매년 전 세계적으로 수십만 대의 차량이 도난당했지만 초기 도난은 종종 차량이 전 세계 범죄로 들어가는 여정의 시작일 뿐이다. 도난당한 차량은 전 세계적으로 불법 거래되고 마약 및 기타 불법 상품과 거래되어 조직범죄 집단과 심지어 테러리스트까지 부유하게 만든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도난 차량을 추적하고 글로벌 거래에 연루된 범죄자를 식별하는데 가장 강력한 도구에서 나오죠. 실제 예로 보면은 나이지리아에서 도난당한 캐나다 차량이라고 돼 있습니다. 2주간 운영 단계 동안 매일 평균 46개 검문소를 설치해서 총 12,600대 차량을 검사하고 세부 정보 인터폴의 SMV 데이터베이스와 비교를 했다. 압수되거나 도난당한 것으로 표시된 차량 중에는 도요타 모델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는 푸조와 혼다가 뒤를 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난된 적발 차량은 육로와 해로를 통해 운송이 되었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나이지리아 세관 직원들이 라고스에서 캐나다로 온 것으로 추정되는 화물 컨테이너를 검사하던 도중 도요타와 렉서스 모델 등 6대 차량을 발견했는데 그중 4대에는 침입 흔적이 또렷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도난 신고된 차량 6대가 모두 확인이 되었다라고 하고 캐나다 인터폴 국가중앙사무국 간의 조사협력이 진행 중이다라고 해서 지금 보면은 베냉 그리고 카보베르데, 감비아, 가나, 나이지리아, 토고 지역에 파견이 돼서 Operation Safe Hills를 지원했다라는 내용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요즘에 이제 파이코인으로 팔고 있는 그런 차량들 중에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불법적인 행위를 통해 판매되고 있는 이런 차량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벤츠, 도요타 이런 것도 주의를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굳이 굳이 그러진 않겠지만 파이코인을 가지고 무슨 GCV 가격으로 결제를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파이코인 이게 좀 괜찮으니까 뭐 사봐라 뭐 이렇게 유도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각별히 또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에 이런 사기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 부분 여러 가지 우려가 되긴 하는데요.
아무튼 여러분들 부디 이런 걸로 인해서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고, 대부분 도난 차량인 경우가 많으니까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아무튼 요즘에 파이코인 가지고 누가 이걸 결제하겠냐 하는데, 그래도 이 누가 결제를 하겠냐 중에 한두 명쯤은 누군가는 한 놈만 걸려봐라 하고 낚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파이코인이 인터폴에 뜬 사연이라기보단 정확히 얘기하면 파이코인이 뭐 이렇게 차량을 팔고 있는 그런 판매, 요런 판매자들이 인터폴에 수배가 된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뜬 내용들, 이슈가 된 부분들이니까 각별히 주의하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바라는 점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